피디팀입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카이제그레몬 만들기 위해 아그니몬을 키워놨습니다. 자, 일단은 3층을 가기 위해 가는데 아이템이 지금 끼는 게 이거라 가는 데까지는 좀 걸릴 것 같네요. 라이딩을 찾은 애가 없어가지고 지금 <clears throat> 이제 아그니몬 레벨 6레벨만 업하고 이제 브리트라몬 키우고 나머지 키우면 카이제 만들 수 있을 것 같네요. 자, 빨리 가서 사냥합시다. 자, 이제 세 번째 길, 세 번째 방. 자, 이제 네 번째 방 갑시다, 빠르게. 자, 일단은 제가 프로모션 이벤트로 이제 무의희귀를 받았습니다. 그 다음에 보코몬 백과사전을 받아서 브리트몬을 부활시켰는데, 이제 이 무의희귀는 얘한테 주면 되죠. 일단 공짜로 무의희귀 받았으니까 뭐 좋죠. 그리고 이제 이벤트 덕분에 지금 900D 엄청 많아졌어요, 이거. 자, 이제 네 번째 방, 이제 3층 빨리 올라가줍시다. 아이고. 이상하게 엔터만 누르면 꼭 제 키보드는 다른 게 같이 쳐져가지고 이유는 모르겠네, 이게. 자, 일단은 3층을 가서 빠르게 렙업을 해야 됩니다, 이제. 자, 이제 처음 증포 쓰죠. 아이고, 아이템 안 가져왔네, 자꾸. 아이고, 오미크론은 이제 얘 한 개만 모으면 되는 거라. 저는 약하기 때문에 일단 이거 그냥 써줍시다. 어차피 이거는 별로 안 쓰기 때문에 저는.
빠르게 사냥하기 위해 이거 씁니다. 저는 이제 저 카이제 그림을 만들 겁니다. 여기 지금 다 스피릿 팟이라 네, 딱 저랑 메모님은 카이제 만들기 위해, 네, 아이니님이랑 주먹님은 이제 매그너 가루몬. 저는 뭐 이제 뭐지? 카이제만 만들고 매그너는 만들 생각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심지어 지금 노축이 없기 때문에 저는 사이안이 이분들이랑 랩차가 꽤 심하게 날 거예요. 그래서 94렙까지만 달성하면 제가 이분들이 만렙 찍어도 저랑 역경이 안 뜨기 때문에 자, 빠르게 1레벨 업해줍시다. 역경 안 뜨게. 5레벨 차까지는 역경이 안 뜹니다. 한 6레벨 이상부터는 조금씩 역경이 뜨기 때문에 오미크론이 얘한테서 나온다. 얘 맞네요. 오미크론. 레벨몬. 레벨몬 같은 경우는 이미 제가 다 뭐지? 매그너 제로 같은 경우는 다 지금 제가 부캐 맡겨놨거든요. 여기 마왕의 소가 돌아다니네. 요즘 이벤트가 새로 하죠? 네. 이 마왕의 수왕이랑 유키다모 잡는 건데 저건 제가 내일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까먹고 이 영상 찍기 전에 다 해버려가지고 테이머는 진짜 빨리 오르네요, 이거. 스피릿 up하면. 이 상태로면 스피릿 다 만렙 찍으면 90렙 갈 것 같은데요? 일단 아그님은 좀 편한 게, 여기 보시면 이 셀라멘더 브레이크나 버닝 셀라멘더 경우가 다 먼 거리에서 좀 공격이 되기 때문에 빠르게 디지몬들을 데려올 수가 있죠. 자, 미리 때려주고 이것도 빨리 잡읍시다. 자, 이제 우물기름 10개만 먹으면 됩니다. 벌써 인벤토리에 자리가 없네. 일단 이건 세트 좀 버려줍시다. 제가 여기 뭐 놨었는데 어디 갔지? 제가 여기 강철 스페이스 창고였구나. 이것도 먹읍시다. 아, 끝났네? 뭐 상관없죠. 다른 타입이네. 뭐야, 살았네? 자, 일단은 아그니몬 같은 경우는 조그레스 디지몬 같은 게 아니라 딜이 좀 약해요.
그래서 잡는데 좀 걸려가지고 저는 이런 거 다 씁니다. 그래서 저런 거라도 안 쓰면 제가 힘들어요. 아, 그리고 요즘 이벤트 하죠? 40% 프로모션 14일까지, 3월 14일까지. 지금 무브게임즈 유저분들은 다 여기 채널링 캐시샵에서, 아니 채널링 아니고 그냥 이 캐시샵에서 지금 다 40% 세일하고 있어서 네, 사면 좋을 겁니다. 근데 확실히 노축이랑 아닌 게 진짜 차이 나네요. 사냥할 땐 역시 말을 할 게 없네. 자, 디지몬이 아니고 지금 테이머가 업했네. 이제 뭐 전 테이머가 레벨 신경 안 써도 되는 게, 스사노모는 테이머 레벨이 90이 돼야 됩니다. 하지만 저는 네, 스사는 만들 생각 없으니까 이대로 가면 되는데, 나중에 오메가몬 X 나올 때는 아무래도 테이머 레벨 혹시 모르니까 업해놔야겠죠? 아, 근데 진짜로 오메가몬 X가 자, 디지털 월드에 유키달몬이 나타났습니다. 네, 저게 또 다른 이벤트인데, 여기 있죠. 죄를 잡으면 활력 넘치는 씨앗을 줍니다. 그러면 이 봄의 기운에 충만한 꽃을 주네요. 근데 저는 들어는 봤어요. 저기 잡기가 진짜 힘들다고. 네, 초보자분들은 절대 못 잡는다고 했는데, 네, 일단은 그래서 저는 저거 안 잡고 그냥 있습니다. 알각도 한 번에 피가 엄청 많이 난다 하던데, 어우, 힘들겠네요, 그러면 아주. 자, 솔직히 할 말 진짜 없네요. 그냥 잡기만 하면 되는 거라 이건. 자, 오미크론 이제 3개 모았어요. 그럼 이제 8개 남았으니까 8개 모으면 다 뽕 갔다가 다시 오죠. 3층. 퀘스트를 일단 완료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도. 일단 이것도 슬슬 쿨 타임 다 된 것 같은데, 벌써 다 됐네? 벌써 15분 지났어. 자, 녹화 시간이 지금 14분 40초인데 14분 동안 1레벨도 못 업하네요. 자, 디크레이는 먹어줘야 되기 때문에 버려주시다. 이거 그냥 버리시다. 레벨 1은 그래도 필요하기 때문에. 요즘 스피릿이 꽤 비싸요. 뭐 옛날에는 뭐 10M 정도 하던데 요즘 뭐 100M이나 하던데. 이거 나중에 스피릿 찾기해서 돈 벌 생각이기 때문에. 그리고 미국 1시간에 거의 500M 정도 벌던데 이건. 얘네들이 빛난 스피릿이 되려면 지금 네, 500M이 필요해요 이게. 뭐 그냥 1시간 돌면 500M이니까. 자, 여기 94레벨. 근데 한 번이 나가셨죠?
근데 진짜 레벨 못한다. 1레벨 업하기 이제 진짜 힘드네. 캐라몬 안에 있네요. 자, 일단 캐라몬 4단 있기 때문에 버립시다. <clears throat> 자, 지금 반장님이 말이 없으시죠? 이거 지금 파초해달라는데. 오미크론 잘 나와요, 이 정도면. 아, 진짜 디마는 왜 이렇게 카이저 만들기 힘들게 해놓은 거야. 99, 41렙 동안 99렙이라니. 자, 잠시 집상황 때문에 녹화 잠시 멈춰놨고요.
그래서 말 안 하는 거 이해 좀 해주세요. 말할 게 없어가지고 어차피. 이제 이거 두 개 모으면 다 모았네요. 일단 제가 칼제레몬이 없기 때문에 칼제레몬은 얻어둡시다. 상당히 지겹네요. 할 말은 없고 사냥은 해야겠고 그냥 브리트몬까지 키우고 나머지는 아니 아이템 팔아서 사야겠네요. 귀찮아요 이제. 브리트라몬 말렙하고 그냥 안 키워야지 다른 건. 아 귀찮아. 왜 이렇게 알은 잘 나와? 그냥 아구몬 오나이나 도전해봅시다. 다른 거 사가지고. 원래 제가 10,000원 얻을 수 있어요. 그 10,000원으로 이제 이거 보백을 다 나머지 걸 사려고 보백을 살 생각이었는데 귀찮습니다. 그냥 열심히 게임해서 그냥 삽시다. 귀찮습니다.
요즘 칼제셋이 키시 가격이 많이 내려가지고 40% 프로모션 때문에 그거 이용해서 빨리 와. 자, 하나 남았네요. 그냥 얘 키우다가 아군 오메가몬 그냥 만들어 갑시다. 오메가몬 X를 위해. 진짜 아주 카이제를 힘들게 만들어야 했어요. <clears throat> 자, 빠르게. 자. 그냥 이거 한 게 없고 얘 안 키울 겁니다. 그냥 오메가몬 99를 만들어 갑니다. 솔직히 원래 옛날 만렙 9마레벨 90렙이었잖아요. 90렙까지는 솔직히 만들긴 쉬운데 99레벨까지는 내가 진짜 좀 그래요, 기분이. 99레벨은 언제 달성하냐. 다행인 건 디클은 잘 나와주네요. 일단 얘들은 키워야 되는 게 보백이 아까워서. 10에서 가장 귀찮은 퀘스트가 이게 미니 타워 조각인데, 네, 스피릿 키우는 게 더 귀찮네요. 타워 모으는 것보단. 이제 조급치도 사놔야겠다. 다 모았네요. 이제 그냥 오메가 키우러 갑니다.
귀찮아서 못해먹겠네요. 자, 그러면 아그니몬 키우기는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